아, 뭐야, 마이크 꺼져 있었어? 고리, 고리. 찍어, 찍어. 찍어, 찍어, 찍어. 누구냐, 이번엔? 셋. 빨리 가쇼. 100초? 지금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시간 없어, 이 녀석아. 이번에는 디디디디디디디디. 둘, 셋. 칼 바꿔, 일단. 세 번. 하나, 둘, 셋. 그거. 아따? 아니. 다시. 셋. 몽둥이 조심. 죄송합니다. 안 맞았네.
어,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죽었어? 역시 세군. 이거 피 말고 버프를 갖고 왔어야 되나? 안 돼! 아, 오케이. 이게 더 빠르겠다. 따란. 오케이. 아주 좋아. 여기를 조심해야 돼. 세 번. 아, 없어졌어. 맞다, 없어지지. 괜찮아. 이제 지금 패. 이모아도. 안 맞나, 이건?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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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하나, 둘, 셋. 돌아가. 아, 맞았어? 아, 안 맞았는데. 내 칼. 아, 이씨, 아, 이제 화면 멈춰가지고, 씨. 안 맞아도 되는 걸 맞아버렸잖아. 아, 시간도 다 버렸네, 씨. 아, 마음에 안 들어. 내 버프. 이럴 수가. 저리가. 메타나이트. 빨간 눈이야. 이거지. 어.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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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어, 필살기였어? 아, 잘 튀어. 이렇게 잘 튀어. 아, 치사하게. 멈추지 좀 마. 아, 이거 멈춘 버전 있구나. 큰일 난다! 아이씨, 개 아픔. 아이씨, 흐름 깨졌잖아, 이씨.
맞으면 죽어요. 맞으면 죽어. 두 개? 아, 너무 많이 먹는다. 망치? 아니야, max잖아 그래도. 아, 쓸데없는 거 맞아가지고 씨. 아우, 제발. 굴렀어, 굴렀어. 굴렀어, 안 굴렀어? 에이, 너무 많이 맞았어. <clears throat> 이거 피해야. 큰 거, 큰 거, 큰 거 온다, 큰 거 온다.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 맞아줘. 아. 아이고, 치였어요? 하나. 뭐야, 한 번이 끝이야? 안 돼. 오지마. 잘 도망가. 뽕뽕뽕뽕뽕뽕. 한 번 더. 큰 거, 큰 거, 큰 거 온다. 이거는, 아, 뭐야, 나 거기 있었음? 엥? 아, 내 피. 아, 돈밖에 안 주네. 3라운드 남았어. 사자 처음은 쉬워. 아, 이걸 맞아요. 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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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아. 내 턴이야. 스킵. 내거 칼 주세요. 칼은 주세요, 칼은. 이걸 꺾는다. 아, 뱉어, 뱉어. 아.
피해, 피해, 피해. 응? 뭐야? 아, 한 번 더였나? 아, 제발 그만 좀 때리게 해주세요. 어우, 다행이야. <laughs> 오히려 잘 됐어. 오히려 좋아. 뭔데? 몰포. 아, 그냥 갈까? 아, 이거 먹고 가, 먹고 가. 아하, 어떻게 다 차나? 그냥 가, 그냥 가. 몰포나이트. 미러전. 내 칼! 왜 이렇게 세냐니? 여기냐? 아니야? 어? 뭔가 쓴다. 내 거야, 제 거야. 한 번? 두 번. 한 번 더 쓸 것 같은데? X였어요. 아이고. 얘 어딨어? 아, 뭐야, 나. 아, 잘못 누르고 있었어, 키. 커졌어. 망했다. 피 채워. 피 좀 남겼어. 그거 쓴다. 그렇지. 그걸 또 알았지. 반대쪽에 있었을 것이도. 피해, 피해, 피해. 안돼, 저 피는 남겨야 돼. <laughs> 여기 넘겨버렸다, 야. 피 좀 줘, 피 좀 줘. 앵두. 아, 뭐야. 마지막인디? 과연. 흰색이네. 혼돈신종 카오스 에피리스. 겁나 셀 것 같은데? 왜 텔레포트함, 님?
아, 피했는데요? 한 번 더 올 것 같아. 그렇지. 어어. 대검. 나 뭐 피했음? 뭐 피했음 말고. 그냥 맞딜. 오케이. 나쁘지 않았어, 아직까지. 한 2페이지까지도 있을 거 아니야. 이거 다음 거. 어잉? 뭐야 이건? 뭐 해야 되나? 뭔데? 오오오. 깜짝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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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. 한 번 더! 피했어, 피했어, 피했어. 아이고, 와, 이걸 맞춰? 분신. 분신, 분신, 분신. 아, 이거 깼어야 되는데. 이거 점프해서 피해야 될 듯? 요번엔 이쪽임. 후루룩. 뭐야, 파괴광선인가요? 레이저, 레이저. 아, 그쪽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였어? <laughs> 내 소드 주세요. 나쁘지 않았어. 오케이. 쿨러, 쿨러. 괜찮, 괜춘. 천천히, 천천히. 아, 이렇게 피하는구나. 메테오. 안 맞을 거지, 룽. 피하고, 피하고. 이번에는 이쪽 아래로 피하면서 가서 달려가서 같이 한테 타타타타타타타타. 이런. 뭐지? 이거 뭐였더라? 아, 레이저. 이쪽이야, 이쪽이야. 아이고, 이건 맞아요. 이건 이쪽. 한 대. 이건 뭔데? 점프하면 되나요? <laughs> 피했어. 오케이. 다음인가? 뭐야 이거? 동글동글? 그 에피링 나오는 자리 아니야? 머금기 맞다.
나뭇잎이 나왔던 그 자리. 어림도 없다, 어림도 없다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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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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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 뭐였더라? 뭐가 더 있었던가? 원래 이러고 끝났나? 기억이 안 나. 빨려 들어간다. 빨간색이야. 지금이니? 블랙홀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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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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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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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아, 빨려 들어가면 맞는 거였어? 칼은 줘요. 오, 나쁘지 않은데? 초기합니다. 이게 끝일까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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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더 때리고 싶었는데요? 뭔데, 뭔데? 지금 나 못 때리지? 뭔데, 뭔데, 뭔데? 돌덩이 떨어짐? 엄청 많이 떨어지는데요? 아, 올라가야 될 것 같아, 왠지. 왠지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. 점프, 점프, 점프. 틀리지 않았고요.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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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이번엔 여기였어요. 망했다. 이건 맞는다. 키는 지금 채워야 이득이죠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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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 때려오사. 띠용, 띠용. 나한테 떨어질 거지. 다 맞았어? 이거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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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, 이거 전기가 맞는구나. 내 거 칼 쳐. 잠깐만요. 오. 때려도 되는 거임? 아. 이거 먹고. 뭔데? 아, 뭔데? 내 거 칼 가져와. 나 때리고 있니? 내 칼.
블랙홀, 블랙홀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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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, 또 그거야? 안돼. 시간 끌 거. 돌멩이 잘 봐야 돼. 어디가 낮은 곳인지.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여기, 여기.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. <laughs> 어딜까, 어딜까, 어딜까. 여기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는 그냥 가면 됨. 김호아, 올 거야. 거기구만, 친구. 오케이. 끝이겠지? 띵. 끝났어. 아이, 나뭇잎. 언제 왔지? 어? 뭐지? 피규어 아니야? 어, 들어간다. 흡수. 뭐지? 아하하하하하. 13초. 보상을 갖고 와라. 2,500원. 거기다가 레어 스톤 3개. 그리고 초특급 특별한 희귀 한정판 피규어는 오우, 5성이야. 카오스 에피리스.